이 노인의 이름은 얼 스톤. 한국전쟁 참전 용사인 그는 오랜 기간 원예 사업에 몰두해오며 모범 시민으로 살아왔지만
Sorry, sweetie, I can't stay if he's here. I'll wait in the car, Mom.
No, honey.
정작 가족들에게는 환영받지 못하는 것 같네요.
Honey. You were never a real father or a husband.
Uh, why? I was on the road sixty hours a week to provide for this family.
손녀딸의 결혼식 비용을 보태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한 후 돈이 있으면 가족의 애정을 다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그는
You know what you do? You play with your friends. You sit around and hand each other.
I know some people who will pay you to just drive.
우연히 어느 아르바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저 운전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일이었죠.
Holy.
하지만 그는 곧 자신이 배달하고 있는 것이 마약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Need help, sir? Oh, oh, uh, officer, hi.
마약 운반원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나이에 전무한 범죄 기록과 칼같이 지키는 교통법 때문에 그는 경찰의 감시망을 쉽게 피할 수 있었습니다.
You need help? Uh, no, no, I'm fine, thank you. What do you got there? Uh, well, pecans. I delivering pecans to my niece. Pecans? Yeah, pecans. She makes the worst pecan pie you've ever tasted. And this is very different from anything I've ever done before.
어느새 그는 마약 조직의 신임을 받게 되고 팔십칠 세의 나이에 최고령 마약 운반원이 되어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Hola, I'm Earl. It's inspired by true events.
How did you come into all that money?
Well, I'm not gonna lie to you. I'm a high-end gigolo.
소원했던 가족과도 조금씩 가까워지고
Things.
동료 참전 용사들의 쉼터 재건을 지원도 하고 이제껏 하지 못했던 일을 하며 황혼기를 보냅니다.
I thought it was more.
한편 시카고로 엄청난 양의 마약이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국의 마약 단속국은 마약 조직을 일망타진하기 위한 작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역시 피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과연 구십 세 노인 얼스톤은 인생의 마지막 임무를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영화 라스트 미션은 놀랍게도 실제 이 차 세계대전 참전용사인 레오 샤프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무려 일 톤 이상의 코카인을 수송하던 중 체포돼 삼 년형을 선고받았다 하는데요. 마약 조직을 위해 미국을 횡단하는 얼스톤의 예기치 않은 여행을 기록하는 로드무비이면서 그보다는 훨씬 긴 그의 삶을 조명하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살아있는 거장, 전 세계가 사랑하는 배우이자 감독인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배우로서 마지막 작품이 될 수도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스트우드는 실화 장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실화를 소재로 한 영화들을 많이 선보였는데요. 특히 설리, 허드슨강의 기적과 아메리칸 스나이퍼 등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영화 그랜 토리노 이후 이스트우드가 십 년 만에 연출과 출연을 같이 한 영화인데요. 그가 감독한 아메리칸 스나이퍼에 출연과 제작으로 참여했던 브래들리 쿠퍼, 로렌스 피시번, 다이앤 위스트, 앤디 가르시아도 출연해 신뢰를 더합니다.
이스트우드만이 만들고 연기할 수 있는 이야기, 그의 마지막 임무를 담은 영화 라스트 미션의 개봉일은 삼월 십사일입니다.
For what it's worth, I'm sorry for everything.